예수님 사랑합니다. 네. 앞뒤 전후 인사합시다. 삼월 승리하였습니다. 삼월을 이겼습니다. 삼월의 축복의 주인공 됩시다. 네. 또 오늘도 삼월 달입니다. 삼월에 또 이렇게 비가 촉촉하게 내려서 어, 오늘 여러분들 삶 속에서도 또 이런 은혜의 만물을 소생케 할 수 있는 은혜의 늦은 비의 축복이 있기를 원합니다. 음, 또 이 새벽에 나온 여러분들 어, 또 순종하며 또 하늘의 복을 사모하기를 원하는 모든 자들에게 이 놀라운 역사가 백 배, 천 대까지 어, 천 배의 복으로 임하기를 원합니다. 오늘 어, 아이성을 칠 장에서는 점령하다가 실패했습니다. 오늘 아간의 죄로 인해서 오늘 바로 어, 너희가 그 온전히 바친 물건을 너희 가운데서 제하기까지는 내 원수들 앞에서 능히 만나, 맞서지 못하리라. 어, 오늘 하나님께서는 무엇보다도 하나님 앞에 어, 이 범죄한 이 아간의 죄를 통해서 오늘 이 너희 앞에 있는 원수를 이기지 못하게 하시는 어, 먼저 하나님과의 해결해야 될 이 문제를 가지고 오늘 하나님 이 이스라엘 백성들이 풀어야 될 숙제를 어, 가지게 된 것을 보게 됩니다. 그래서 오늘 이 아간의 죄로 인해서 이 그토록 어려웠던 이 여리고성도 무너뜨렸는데 가장 쉬운 이 아이성을 좀 점령하지 못하는 일들을 보게 되더라라는 것들입니다. 그만큼 어, 쉽고 어려움의 문제는요, 우리가 어떻게 하나님과의 관계 속에서 있느냐에 따라서 오늘 그것이 큰 것도 될 수 있고 작은 것도 되어질 수 있고, 우리 속에서는 작은 것이 되겠지만 하나님 편에서는 큰 것이 되어질 수 있고, 우리 눈에 편은 여리고성이 큰 거였지만서도 하나님 편에서는 그 큰 것이 하나님에게서는 작게 느껴지더라는 것들입니다. 믿습니까? 그렇기 때문에 오늘 우리가 매 한 가지입니다. 아, 진짜 우리 김원영 집사님 같지만 암은요 우리들에겐 큰 것이겠지만 하나님에게서는 감기에 불과하고, 우리가 감기가 별거 아닌 것 같지만 하나님께서는 또 그것이 크게 우리들에게 다가올 수도 있다라는 것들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늘 환경 속에서 하나님의 말씀을 준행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가까이 하는 그 삶, 그것이 우리들이 얼마만큼 순종으로 나가는 것이 중요한지를 우리들에게 가르쳐주고 있더라라고 됩니다. 그러면서 하나님 앞에 이제 아간을 뽑아서 오늘 어 다 취해 있던 물건을 착취한 후에 다시 한번 여호와께서 여호수아에게 이르되 두려워하지 말고 이제는 올라가라. 군사를 다 거느리고 일어나 아이로 올라가서 보라, 내가 아이와 왕과 그의 백성과 그의 성읍과 그의 땅을 다 네 손에 넘겨주리라. 하나님께서 이제는 그 어, 관계를 회복한 후에 어, 오늘 이처럼 그 길을 열어주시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리고 너는 여리고와 그 왕에 행한 것 같이 아이와 그 왕에 행하되 이제는 거기서 탈취한 물건과 가축은 스스로 가지라. 너는 아이성 뒤에 복병을 둘지니라 라고 하면서 아이성에 필요한, 아이성에서 거둬야 될 그런 모든 전쟁의 노략물들은 이제는 너희들의 소유가 될 것이다 라는 거예요. 그래서 가서 너희들이 분배하고 가지라라는 것들입니다. 첫 것은 먼저 하나님 앞에 바치라는 것입니다. 모든 삶 속에서 여러분들 인생의 시작점입니다. 어, 그런 시작점에서 하나님 앞에 먼저 첫 것을 드리기를 원합니다. 아멘입니까? 그래요. 첫 우리가 월급들, 내 인생의 시작점에서 또 내 인생의 또 새로운 어떤 일들 속에서 하나님 앞에 먼저 올려드릴 수 있는 어, 이런 삶, 그 내 이제 시작을 하나님 앞에 올려드린 것들이요. 오늘 바로 아이성을 왜, 여리고성을 왜 하나님께서 첫 것을 이렇게 그 노략물을 내게 가져오라고 했겠습니까? 전쟁 정복 역사의 첫 출발점이었기 때문에 첫 출발점이었고, 이제는 그 여리고가 여리고를 넘어서 이제는 그 가나안에 정복해야 될 곳들이 어마어마하다라는 것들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께서는 이제는 거기에 나온 그 첫 전쟁의 신호탄, 어? 오늘 그 음, 노략물에 대해서는 하나님의 것임을 하나님이 이기게 하셨고 하나님이 싸우게 하셨고 하나님께서 승리하게 하셨다는 그 표징을 통해서 하나님 앞에 먼저 바치겠다라는 것들입니다. 오늘 여러분들의 인생의 출발점을 하나님과 동행하기를 원하신다고 한다면요, 우리 아이들 이제는 또 청년들 오늘 내 인생의 그 가장 그 기본적인 거예요. 내 삶에 또 우리 어른들도 마찬가지겠습니다. 하나님과의 동행의 시작을 우리가 이루기를 원한다면 하나님 그 나의 첫 것을 하나님 앞에 올려드림을 통해서 평생 이 가나안의 놀라운 복이 여러분들 앞에 부어지더라는 것들입니다. 그러면서 이 아이성을 이제는 정복하게 되지요. 복병을 통해서 하나님의 전략과 전술을 통해서 어, 그 작은 성 쉽게 정복하게 됩니다. 그러니서 이제는 삼십 절 말씀 이하의 말씀이 뭡니까? 그때 여호수아가 이스라엘 하나님 여호와를 위하여 에발산에서 한 제단을 쌓아라. 그 제단을 쌓을 때 어떻게 했습니까? 번제물과 화목제를 그 위에 드렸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항상 하나님 앞에 제사된 것은 번제물이었습니다. 죄를 얘기하는 것이었고, 화목제는 무엇이겠습니까? 우리가 하나님과의 화목을 이루는 것이었습니다. 오늘 여리고 성에 통해서 하나님과의 그런 이 관계가 깨트려져 있었잖아요. 그런데 오늘 다시 한번 이제는 이 에발 이 아이성을 점령한 후에는 하나님 앞에 이제는 하나님과의 그 화목의 그 뜻을 가지고 오늘 이처럼 이 화목제물로 하나님 앞에 나갔더라라는 것들입니다. 무엇보다도 중요한 것이 하나님과의 관계입니다. 수직적인 이 관계, 이것을 잘 풀어나가기를 원합니다.
하나님과의 그 앞에 있어는요, 우리들의 모든 죄가는요 낱낱하게 드러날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숨길래야 숨길 수 없는 것들입니다. 오늘도 하나님의 은혜가 필요한 자입니다. 하나님의 긍휼이 필요한 자입니다. 오늘 하나님의 손길이 오늘 이처럼 어, 우리 속에 임해야 된 우리의 모습들 아니겠습니까? 오늘 저와 여러분들이 이처럼 하나님 앞에 번제물과 화목제의 그런 마음을 가지고 늘 하나님, 오늘 또 내가 드려진 이 예물들 뿐만 아니라 내 삶 속에서 드려진 그 예배 속에서 하나님과의 화평을 이루기를 원합니다. 하나님과의 오늘 또 형통을 이루기를 원합니다. 오늘 그 시작점이, 오늘 그 시작점을 통해서 내게 축복이냐 저주냐라고, 오늘 그리심산이냐 에발산이냐, 그 축복의 그리심산 축복이냐 에발산의 저주냐, 오늘 우리가 그것이 우리들에게 나타나더라는 것들입니다. 오늘 무엇보다도 하나님과 형통함을 통해서 오늘날 여러분들에게 주어지는 그 축복의 메시지가 오늘 삼월 한 달을 휘어잡기를 축원드립니다. 오늘 여호수아 거기서 모세가 기록한 율법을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다 목전에서 그들에게 기록하며 온 백성들, 온 이스라엘과 그 장로들과 관리들, 재판장들, 본토인뿐만 아니라 이방인들까지 여호와의 언약궤를 맨 레위 제사장들 앞에서 궤의 좌우에 서서 절반은 그리심산에 절반은 에발산 앞으로 섰으니 이전에 여호와의 종 모세가 이스라엘 백성에 축복하라고 명령한 대로 함이라. 오늘 이 백성들의 이 모임입니다. 이제는 전쟁을 끝나고 이들의 모임을 보니까는요, 이들의 모임은 다른 게 아닙니다. 바로 하나님께서 오늘 어 명령하신 그 율법, 하나님의 말씀을 이제는 가슴에 안고 다짐하기 위한 시간이 들어가는 것들입니다. 오늘 이스라엘 백성들이 가나안에서 이제 그 이십사 장에 마침 때까지는요, 오늘 그 민족이 하나님 편에 서서 오늘 나아가는 것들을 보게 됩니다. 에발산 앞에서 그리심산 앞에서 다짐했던 그 결심이 오늘 여호수아와 함께하는 그 시간까지는 계속해서 어, 이기게 하시는, 정복하게 하시고 다스리게 하시는 그 놀라운 복이 있더라라는 것들입니다. 음. 그리고 또한 우리가 그들은 그 다짐했던 것들을 가지고 어떻겠습니까? 이제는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오늘 나아갔다라는 것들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우리가 잘 들어야 됩니다. 우리 하나님의 말씀을 이 듣는 것부터 시작되어지는 것입니다. 말씀을 듣고 어, 오늘 우리가 결심하게 되어지고, 아멘. 이제는 삶의 현장 속에서 오늘 이것이, 이 능력들이 하나님의 말씀이 살아있다는 것들을 드러내기를 원합니다. 음.
무엇보다도 오늘 온 이스라엘과 그 장로들 관리들뿐만 아니라 어, 여기 보니까는 그 여자와 아이들 그 그들 중에 동료한 거류민들 하나 할 것 없이 모든 이스라엘 백성들 거기에 본토인뿐만 아니라 거류하는 같이 그냥 나그네들까지도 어, 같이 사는 그런 사람들까지도 다 하나님의 말씀 앞에 있어서 오늘 그들은 듣게 되어지고 그 말씀을 지키며 다짐하게 되어지는, 그로 인해서 가나안이 오늘 쉽게 어, 정복의 역사로, 오늘 이것은 우리가 영적인 예루살렘입니다. 저 천성입니다. 아멘입니까? 오늘 또 하나님 앞에 이천 말씀을 듣고 준행하는 그 길은요, 우리 영적인 우리의 삶 속에서 날마다 승리를 이루시게 하실 하나님의 힘을 우리 이 여호수아를 통해서 보게 될 줄로 믿습니다. 오늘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들, 삼월 달입니다. 하나님께서 주님 내가 그리심산의 그 축복을 내게 주시옵소서. 하나님 또한 하나님의 말씀을 들음으로 삼월 한 달에 하나님 이 축복의 주인공으로 하나님 진영 세워주시옵소서. 사월 첫 달, 첫날에 하나님 일하는 삼월의 놀라운 축복을 간증하면서 이 감사의 기도 제목을 쓸 수 있는 그러한 하나님 사건들로 일들로 많이 나타내게 주시옵소서. 오늘 우리의 말씀을 듣고 여러분들의 기도가 이러한 결심으로 나갈 수 있는 그러한 시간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좋으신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주님, 오늘 또 사랑하는 자들 아버지께서 은혜의 은혜를 더하여 주시고 복에 복을 더하여 주시고 하나님이여 오늘 모든 사랑하는 성도들 속에 아버지여 삼월이 아버지의 진영 왔습니다. 삼월 아버지여 진영 두려움이 아닙니다. 삼월 하나님 아버지여 오늘 성도들 속에서 답답함이 아니라 또 암담함이 아니라 우리 하나님께서 주시는 새날을 보게 하여 주시옵소서. 새 일을 행하실 하나님의 놀라운 능력이 부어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아버지 생존권 앞에서도 우리 주여 무엇을 먹을까 무엇을 마실까 염려하지 않게 하여 주시고 경제권은 하나님 앞에 있습니다. 동남풍아 서북풍아 불어라. 아버지 예수의 향기 발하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 아버지 진영 모든 흑암 속에 있는 재물과 은밀한 속에 있는 부하들이 성도들의 그 손길 속에 가정 속에 사업장 속에 가득 부어질 수 있는 시간 되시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앞에 삼월달 이렇게 귀한 아버지여 말씀을 가지고 아버지여 예물 드렸습니다. 하나하나 아버지여 기록한 감사의 제목들 또 마음의 소원의 제물들 다 응답하여 주시고 아버지여 진정 풀어지는 역사, 해결의 역사, 아버지여 주여, 오늘 모든 사랑하는 성도들 가슴 속에서 하나님 마음에 아버지의 입술에 요구하는 모든 것들을 이루시는 하나님의 놀라운 복이 부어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말씀대로 이루어질지어다. 말씀대로 이루어질지어다. 우리의 소원대로 이루어질지어다. 우리의 입술을 거절하신 하나님의 놀라운 복이 임할지어다. 하나님께서 다 아버지 호명할 수 없고 다 말할 수 없지만 하나님 아버지여 감사의 제목들을 올렸습니다. 이미 하나님 아버지여 내 마음에 소원을 두시고 그 소원의 항구를 이끄시는 하나님, 주님, 내 인생 삼월 한 달 동안 저 천성에 아버지의 소원이 있게 해주시옵소서. 아버지 주님 앞에 천, 그 천국의 고리를 걸고 나갈 수 있도록 도와 주시옵소서. 하나님, 오늘도 우리 모든 자녀들을 축복합니다. 아버지께서 은혜를 부어주시고 아버지께서 진정 자녀들을 위해 기름 부어주셔서 이 시대의 하나님 정치, 경제, 사회, 예수, 스포츠 모든 분야들 속에서 하나님의 존귀함이 드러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하며 기도드립니다.